여기 행콕 윗부분에 아크릴 아랫부분이 걸려 있었던 거였어. 소름이 아주 보이시죠, 여기? 그러네. 아, 그럼 이거 해야지. 어? 떨어진 게 있다고? 어이구. 아이고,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네네. 아, 지나가는 어떤 여성분이 다리가 걸려가지고. 뭐가 있어? 아, 없잖아. 어이, 거짓말해. 뭐 있냐? 없지? 없잖아. 그럼 이거 행콕 밀어내야 돼. 그지? 행콕 밀어내야 돼. 해야 돼. 이건 해줘야 돼. 가자. 손에 쥐겠습니다. 자, 행콕 이것도 잘해야 된다. 행콕의 왼쪽을 밀어서 돌려기. 자, 아, 잠깐만. 더 밀면 이게 받쳐지기 때문에 이것도 회전축 보소. 자, 오른쪽을 밀어봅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인형 뽑기 생방송이에요. 아프리카 BJ입니다. 아, 글쎄! 야! 박스가 걸렸네. 아, 아프리카 BJ인데요. 아프리카 아세요? 인터넷 방송.
아프리카 TV요?
네네네. 거의 BJ. 예. 까루라고.
혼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 혼자 하다니요? 여기 3,000명의 시청자랑 같이 하는데. 아, 지금 뒤에 걸렸거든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걸렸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밀리지도 않고요, 뒤에 걸려가지고. 아이. 저는 못 뽑아, 이제. 그지? 제일 밑에 걸린 걸 밀으라고? 아, 그러네요, 여러분. 자, 여기 걸려있네, 여기. 요 뒤에 모서리. 요거를 밀면 됩니다. 요 뒷부분에 지금 걸려있거든요, 모서리가. 그죠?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죠? 밑에 선반에 걸려있어요, 모서리 끝에가. 좋아요. 자, 이거 밀어내야 됩니다. 자! 아, 너무 강력한데, 이거. 이거 하나 뽑으려고 아주 그냥. 그러! 아, 안 밀려요. 바로 툭 쳐도 안 돼. 일단 이 앞에 있는 거 원피스를 치우자고. 그렇! 아, 잘 안 밀려요. 5번 남았는데요.
네, 아니요, 저 구경하는 거예요.
자, 위쪽을. 아, 안 밀려요. 아, 자, 아래쪽 한 번 더. 아래쪽 한 번 더 해보고. 그래! 자, 숄더.
자, 숄더 갑니다. 그렇지! 아니, 지금 다 떨어졌는데. 자, 이제 두 번 남았으니까 두 번 하고요. 야, 진짜 계산 치밀하네, 진짜 이거. 아, 마치 영화 큐브를 보는 듯한. 예, 저건 냅두고요. 저건 냅두고 일단 뒤에 거 남았거든요. 자, 나오냐? 이거 나올 수 있겠냐? 나 손이 짧은데? 땡기면 되겠냐? 봐봐, 이거. 아우, 잘 안 보인다. 봐봐, 니들이. 여러분, 어때요? 나올 것 같아? 어? 가능할 것 같아? 당기면 되겠다고? 오케이, 오케이. 봐봐. 나 지금 팔이 안 탈 것 같은데? 아이씨. 뭐 어떻게 된 거야? 어? 아, 정말, 씨. 아, 진짜 이렇게 힘들게 뽑아냅니까, 여러분? 아, 환장하네, 진짜. 어때, 지금? 어? 나올 것 같아? 1,000원만 넣고 당기자고? 아, 문이 닫혀갖고? 아, 잠깐만. 자, 1,000원짜리 없는데, 10,000원짜리인데? 아, 씨. 반드시 뽑아가야 되는데, 집에. 아, 어떻게 하지? 프리즌 브레이크? 한 번 더 해봐. 큰 박스를 돌려야 된다고? 잠깐만. 아, 잠깐만. 지금 어떻게 된 거야? 걸린 거야? 분석해봐. 본부 분석해. 어때? 어떻게 된 거야? 어? 박스가 너무 크다고? 그냥 당기면 될 것 같아? 아니면 1,000원 넣어야 돼?
돌려도 나올 게 아니라고? 옆으로 돌려야 돼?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아, 10,000원인데, 아, 진짜 잠깐만. 10,000원인데, 여기 편의점이 없는데. 아, 정말. 저 죄송한데요. 혹시 1,000원짜리 있으시면 바꿔주실 수 없지요? 예, 예. 10,000원 넣지 마, 그러면? 어떻게 하지? 아, 바쁘신가 보지. 아무 가게도 없어, 여기 근처에. 다 문 닫아가지고. 아, 어떻게 하지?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 식품 가게. 여기 있네. 여기. 여기. 근데, 아, 뭐라고, 안 바꿔줄 것 같은데? 아, 죄송한데요. 여기 기계 인형 뽑기 하다 왔는데, 이게 잔돈이 없어가지고, 예, 5,000원짜리랑 1,000원짜리 좀 바꿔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1,000원짜리 다 주셔도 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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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자, 1,000원만 넣으면 되겠지? 그지? 자, 좋았어. 자. 이거 하는 거 또 한번 밀게, 아무거나. 밀 게 없다, 근데. 그지? 자, 순식간에 해야 된다, 순식간에. 자, 순식간에 간다. 아씨. 떨어졌다, 떨어졌다, 지금. 내가 아까 그거 떨어졌어, 지금. 그것도 걸렸어, 지금. 그지? 아, 근데 안 돼. 어?
카메라 내가 잡아줄게요.
네?
뽑아요. 카메라 내가 잡아줄게. 뽑아.
아, 예, 아프리카 BJ예요.
네.
예, 예.
작게만 해줄게요. 이렇게. 네.
네, 그렇게, 예, 감사합니다.
뽑으세요.
아, 지나가는 분인데 또 도와주시네요. 예. 그러면 이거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 예. 여기만 이렇게 비춰주시면 됩니다.
네. 내 목소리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냥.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괜찮아요. 예.
별풍선 좀 쏴주세요. 네.
예.
<laughs>
<laughs> 아, 지나가는 사람 쳐다봐. 훔치는 거 아닌데.
나 넘치는 건 줄 알았어요, 맨 처음에.
아, 아니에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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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여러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거, 드디어 여러분, 드디어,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뽑았습니다. 아, 예. 잠깐만, 이거 춤추기로 약속했으니까, 찍어주세요.
네, 찍어줄게요, 또.
예.
네.
약속해서, 예. 여러분, 드디어 뽑았습니다, 여러분. 올레! 여러분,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 올레님 보고 있나요? 올레! 뽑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야, 기아코는 뽑고 간다. 너도 장식할 거 생겼다, 에? 어. 야, 이게 뭐야, 이게 사장님 진짜. 이렇게 어렵게 해놔가지고. 아, 조그만 거 드릴까? 가버리셨네, 어디론가? 착하신 분이다. 어디론가 금방 가버리셨네. 아. 자. 예, 쓰레기도 갖고 왔어요, 제가 이거. 56짜리.
이거는 쓰레기입니다. 아, 337개 누군가요? 힘내라 힘 337. 네, 감사합니다. 올레님 또 힘내라고. 아이고. 올레님 감사합니다. 야, 약수로 뽑아가지고 올레 쳤고요. 여러분 추천 우르르 눌러주셔야죠. 유튜브에 까루 검색해보세요. 영상 많습니다. 유튜브에 그 채널 구독하기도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공짜입니다. 이거 뭔가요?
우리도 뽑았어요.
아, 이거 아저씨가 또 이게 밑으로 좀 붙여주시죠. 밑으로. 이야, 여기서 뽑으신 거구나. 야, 이거 일로 와보세요. 이거 제가 아까 조그만 거 뽑은 거 있는데, 조그만 거 하나, 요거 하나 드릴게.
아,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카메라 들어주셨으니까 그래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산타클로스다. 별풍선 많이 쏴주세요. 네.
<laughs> 예, 많이 뽑으시고요. 예. 아이, 훈훈합니다.